안녕하세요. 요즘 유럽사 공부에 푹 빠진 학생 정아입니다. 먼 나라, 이웃나라로 떠나는 세계사 여행, 세계사 디스커버리 The Class! 오늘도 함께 시작해 보시죠. 오늘도 저와 세계사 여행을 떠날 우리 이원복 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죠? 네.
네, 저 잘 지냈어요.
네.
요즘 먼 나라 이웃나라에 아주 푹 빠져 산답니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은 뭐 완전 이웃까지는 아니고 조금 먼, 조금 아주 little bit 먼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아주 멀겠죠? <laughs> 솔직히 얘기해서.
<laughs> 어떻게 하셨어?
<laughs>
여러분들 일 편부터 삼 편까지 다 보셨나요? 좀 더 가까운 이웃나라로 느끼시려면 일 편부터 삼 편까지 쭉 정독하시고 오시는 게 더 좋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먼나이나 클래스 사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주제가 콘스탄티노플은 어떻게 함락되었는가.
그렇죠.
사실 콘스탄티노플에 관해서는 전전편에서 살짝 언급해 주셨었어요.
이제 소피아가 이게 이제 로마로 갔다가 러시아로 시집 갔다는 얘기도 했죠.
네. 네네.
오늘은 이 콘스탄티노플이 어떻게 함락되었나 그 과정을 얘기하는데요.
네.
이때 그 에, 오스만 제국의 술탄, 술탄이 왕이죠.
네.
오스만 제국의 술탄 공격하는 사람이 누구냐니까 메흐메트 이 세라고.
메그메트?
메흐메트, 마호멧인데 메흐메트 이 세라는 사람인데 당시에 이 사람의 나이가 스물한 살짜리예요.
네. 어머어머, 완전 애기잖아.
아니요, 그 당시에는 안 그렇죠.
아, 네.
그만큼 야심만 많은 사람이었는데 여긴 바다 건너서 이렇게 포위를 하는데, 예, 이게 함락되는 것은 오월 이십구일이니까 두 달이 걸렸죠.
네네. 음.
이걸 함락하는데.
네.
왜 그러냐니까 여기 보시는 이 성벽이 테오도시우스 성, 성벽이라고 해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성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성벽.
네.
어떠한 공격에도 허물어지지 않는 난공불락의 벽이라는 거예요.
네.
여기도 다 바닷가로 성벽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이 길이가 무려 이십 미터, 이십 킬로미터예요.
네.
이런 성벽이 있고 빈 땅이 있고 또 성벽이 있고. 그러니까 이건 아무리 해도 안 무너지는 데예요.
아.
여기, 여기가.
네.
이 성벽을 뚫으려고 대포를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네. 네.
헝가리 사람의 대포 기술자의 우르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우르반이요?
우르반이 사람 이름이야.
아, 네.
대포 기술자.
네.
대포 기술자가 어마어마하게 큰 대포를 만드는데 먼저 이 콘스탄티노플에 여기에 와가지고 내 대포를 사라.
네. 네.
내가 대포 기술자인데 엄청난 대포를 만들어 줄 테니까 이걸 이슬람군을 공격을 하라 이걸로.
네. 네. 네.
근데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요.
네.
못 사니까 이 사람이 이 우르반이 메흐메트 이 세 이슬람 술탄한테 갑니다.
네. 네.
가서 이러이러한 대포니까 이걸 사라.
네.
그러니까 이 그 메흐메트 이 세가 그 대포를 사죠.
네.
그 대포가요 어느 정도 크기냐니까 소 구십 마리에다가 사백 명의 군사가 끌어야 될 때도 어마어마한 대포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 성벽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우르반 대포를 하는데 대포를 공격해도 이게 안 무너져요.
네.
그러니까 대포가 그 대포 구멍 하나 사람 키보다 큰데 그런 대포로 엄청난 돌덩이로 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하도 대포가 커가지고 그걸 다시, 다시 장전을 하려면 하루가 걸려.
네.
<laughs> 이게 그 사이에 무너진 걸 또 메꾸는 거예요.
아, 오, 메꾸는 실력이 장난이 아닌데?
그 대포도, 어. 여기를 공격을 해야 되는데 제일 취약한 데가 이쪽가 일 거 아니에요.
네.
여기는 홑겹으로 성벽이 돼 있으니까.
네네.
그래가지고 함대를 들여보내려고 그랬는데 여기다가.
네.
그걸 알고선 이 사람들이 이게 그 콘스탄티노플에서 동로마 제국에서 바다 밑에 쇠사슬을 걸어놨어요.
어머.
배가 못 들어가게. 이 굉장히 길죠.
쇠사슬이 그럼 엄청 길었겠네요? 아, 네.
한 뭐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쇠사슬을 갖다 몇 겹으로 해가지고 바다 밑에 걸어놨으니까 이 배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어머.
그러다 연구를 한 끝에 여기를 넘어가는 방법을 생각했어요. 여기를 넘어가는 방법으로. 이게 언덕인데, 큰 언덕인데 여기다 기름칠한 통나무를 쭉 깝니다.
회전이 안 되는데? 네. 음.
통나무를 깔아가지고 배를 밀어요. <laughs> 배를 밀어가지고 하룻밤 사이에 일로 옮깁니다.
하룻밤 사이에 이거 네. 배를 옮겼다고요?
예. 그 다음에 이 밑에 구멍을 파가지고 그 이렇게 굴을 파가지고 들어가게 돼.
네. 네.
별짓을 다 했는데 결국은 이러한 대포 공격 등등 해가지고 결국 건디다 못하고 오월 이십구일 날 함락이 되죠.
네. 결정적으로 함락된 계기가 있을까요?
계기라기보다도 여기는 말하자면 섬 아닙니까? 완전히 갇혀 있으니까.
네. 네.
고립돼 있는, 갇혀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는 군사가 보충이 안 돼요.
네.
전사자가 나오면 계속 줄어드는 거죠. 근데 여기는 열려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군사를 계속 보충해야 되는 거죠.
아.
십, 십몇만의 군대가 뭐 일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여기를 갖다 계속 공격해야 되니까 언젠가는 완전히 바닥나는 거죠.
네. 네.
모든 자원이. 근데 결국 견디지 못하고 함락이 되죠.
아, 결국엔 고립돼서 네.
하, 예. 고립되고 모든 것이 바닥나고 기진맥진하니까 결국은 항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성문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제일 먼저 이 메흐메트 이세 술탄이 간 데가 아이아 소피아라고 정교 성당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거길 딱 들어가가지고 겁내지 마라.
네.
너희들은 희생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래서 안심을 시키고 그 정교 성당을 그것을 이슬람 사원으로 바꾸는 게 제일 먼저 하죠.
네. 아.
알라 아크바르, 알라는 위대하시다.
네.
그 말을 외치면서.
네.
이제 지금 가시면은 거기가 전부 박물관이 돼 있죠.
네.
박물관이 돼 있는데 이슬람에서는 절대로 우상 숭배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 가보면은 전부 모자이크로 예수상, 성모상들이 다 그림 그려졌는데 그걸 회로 다 덮었죠. 없애기를 못하고.
아.
너무 아까우니까.
네.
이 사람이 참 뛰어난, 뛰어난 술탄이거든, 메흐메트 이세가. 전부 다 부셔버릴 수도 있는데 너무나 화려하고 아름다우니까 부시지는 못하고 그걸 회로 발랐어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와서 백여 년 전에 그것이 벗어지면서 그 성상들이 나타나면서 지금 다 복원을 시켜놨죠.
아. 네. 네. 그러면 그 콘스탄티노플이 함락이 됐으니까 메흐메트가 황제가 된 건가요? 네.
이슬람하고 기독교 사회하고는 그 왕에 대한 호칭이 달라요.
네.
이슬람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술탄이라는 게 있고 칼리프라는 게 있어요.
술탄. 칼리프?
칼리프. 칼리프라는 것은 종교적인 황제야, 말하자면 교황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술탄이라는 것은 emperor, 황제라는 뜻이에요.
네.
왕이나.
아.
그러니까 오스만 제국의 황제인 이 메흐메트 이세가 술탄 아니에요?
네. 네. 네.
술탄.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시키고 동로마 제국을 차지했으니까 나도 이제 황제다.
네. 네.
기독교 사회의 동로마 제국의 황제라고 선언을 했어요.
네.
근데 볼 때 그 로마 교황이 볼 때 이 사람은 이교도이지 기독교도가 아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인정을 안 하죠. 그래서 자칭 황제였고 인정을 못 받은 황제가 된 거죠.
아. 네. 하긴 정통성이 없네요.
정통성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술탄으로 머물렀죠. <laughs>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좀 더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 부탁드릴게요.
콘스탄티노플의 함락으로 인해 가지고 어, 첫 번째도 얘기했지만은 이 세계 역사가 이걸 중심으로 크게 요동을 치게 되는 거죠. 어, 르네상스, 그 다음에 신대륙 발견 등등.
네.
출발점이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 점령입니다.
아, 콘스탄티노플의 점령, 함락의 과정까지 오늘 잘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들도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게 느끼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먼나이나 더 클래스 사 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먼나이나 더 클래스!
예.
오늘도 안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자.
<laughs> 네.
이거야?